요 황하강둑에서 저 황하강둑으로 가는 게 삶의 여정이라고 본다면 요 사이에 물에 떠 있는 그 과정은 빨리 지나가야 될 과정이 아니에요. 더럽게 느리게, 속 터지게, 재밌게 바람도 맞고 물결도 맞고 낚시도 하고 잠도 좀 자고 그 곳으로 보내야 된다고. 배를 붙여서 황하를 건너가고 있는데 빈배가 떠내려와 부딪힌다면 아무리 성격이 급한 사람이라 해도 화를 내지는 않는다. 그런데 만약 그 배에 누군가 타고 있다면 그에게 저리 비키라고 소리치게 될 것이다. 처음 소리를 질렀는데도 듣지 못하고 두 번째 소리를 질러도 듣지 못한다면 세 번째 소리를 지를 때는 틀림없이 험악한 소리가 뒤따르게 될 것이다. 전에는 화를 내지 않았는데 지금은 화를 내고 있는 것은 전에는 배가 비어 있었고 지금은 배 안에 누군가 있기 때문이다. 이 사람이 배가 꽉 부딪혔을 때 거기에 누군가가 타고 있다고 합시다. 화를 낸다고 그랬잖아요. 화 안 내게 생겼어요? 작은 배일 거야. 나는 방주야. 아우, 나 권력자야. 아니면 부자일 수도 있어요. 둘 중에 하나잖아. 권력이 있거나 돈이 많아야 가능한 거잖아. 아, 이러고 가는 거지. 이거 다 내 배죠. 이거 다 내 거고 내 권력인 거야. 근데 어떤 배가 와서 쿵 부딪혔네? 이거는 그냥 단순한 그거, 그게 아니에요. 단순한 절대 그런 게 아니야. 쿵 부딪혔을 때 이 사람은 뭐냐 하면 내 배라라는 의식이 굉장히 강해요. 내 권위, 내 권력, 내 힘이야. 이걸 누가 건드려 감히. 근데 쿵 건드린 거야. 화가 당연히 나죠. 너무 나죠. 이거를 건드렸으니까. 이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. 이건 내 배고 내 돈 들인 거고 내 권력으로 가진 거야. 공식처럼 하나 외워둬야 돼요. 나라는 자의식 있죠. 나는 나야 라고 이렇게 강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소유의식이랑 가치가, 자기가 권세가 많거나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자의식이 굉장히 강해요. 오만하고. 이거 건드리면 안 되는 거야. 요 느낌을 여러분들이 얻어야 돼. 이건 내 배야. 내 거야. 예를 들어 보자고요. 내가 돈이 없어. 돈이 없어요. 나 가난해. 근데 황하를 건너는 나룻배 같은 거. 나룻배인데 돈도 없어서 못 타. 근데 간신히 부탁해서 아유 나 건너가야 돼. 그래서 간신히 탔어. 나 그, 그 타고 있어요 나룻배를. 근데 어떤 배 가서 퉁 부딪혔을 때 내가 화를 내요? 이거 내 배도 아니야. 누가 화를 내겠어? 나룻배 주인은 화를 낼 거야. 이거 내 배 아닌데? 내가 왜 화를 내? 우리가 언제 화를 내는지 알아요? 내 거 건드렸다라고 그랬을 때라고.
머릿속에 항상 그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우리, 우리 그러고 사니까 대부분. 이 사람처럼 살아요. 정도상의 차이만 있지. 이 빈배의 특징은 뭘 것 같아요? 건너가는 거예요? 아니잖아. 그냥 황하강에 떠서 있는 거예요. 목적 없이 뜨는 거야. 그냥 나대고 있는 거예요. 그냥 한마디로. 요, 요 배의 특징은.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요? 이 빈배를 빈배라고만 보지 말고 거기 누군가 타고 있다라는 유령과 같은 것들이 언뜻 언뜻 지나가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했던 게 그런 거야. 여기에 타고 있는 사람은요, 어떤 사람이냐면 이건 내 배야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야, 일단은. 두 번째, 건너가려는 의식이 없어요. 이 배는 수단이 아니야. 이 황하강은 빨리 지나가야 될 곳이 아니에요. 그냥 여기는 노는 곳이야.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빈배에 언뜻 보여야 된다고. 근데 이거를 이야기를 만들다 보니 차 있는, 사람이 타 있는 배와 비어있는 배로 이렇게 극단화를 시킨 거야. 그런데 왜 이걸 강조하냐면 이 비어있는 배에 사람이 언뜻 보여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비울 수 있다라는 게 잡히는 거란 말이야. 살아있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첫째, 세상의 것에 대해서 이건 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된다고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그리고 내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강이라는 건 빨리 지나가야 될 어떤 곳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놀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야 돼. 여기서 비웠다라는 의미는 굉장히 큰 겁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나를 비웠다라는 얘기는 굉장히 큰 거예요. 갈등도 벌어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모든 위험한 요소에서 근본적으로 벗어나는 거예요. 이렇게 가르치십시다. 네 거는 네가 지켜야 돼. 죽을 때까지. 이러지 말아요. 죽어요, 걔. 너보다 소중한 게 없다, 얘야. 어떤 도둑놈이 네 가방을 원하거든. 네가 이, 그거 잃어버렸다고 엄마는 뭐라고 그러지 않는다. 나는 네가 더 소중하다. 다 줘라. 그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내 딸은, 내 아들은 없어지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게 난 나을 것 같아. 너 바보야? 지켜! 어, 이러지 말 것. 요것도 장자적으로 응용된 하나의 패턴이에요. 이상하게 우리가 가르치고 있다고요. 그러니까 강력한 소유의식, 네 거는 지켜야 돼, 바보야. 그게 정의야, 질서야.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. 사람은 목적적이어야 돼. 왜 쓸데없이 놔둬라? 쓸데없이 한가하게 실직되고 갈 곳도 없어서 돌아다니는 게 행복한 거예요. 무슨 갈등이 벌어지겠어?